다이스입니다. 무한 다이스인데, 와, 삼 라운드까지는, 와, 잠깐만, 초반에 사 등급 아이템만 먹을 수가 있어요. 사 등급만. 그리고 딱 사 라운드부터 사 라운드가 되면은 오브를 제거하고 이 등급 이하로만, 영에서 이 등급까지. 그리고 오늘은 삼 등급 아이템은 아예 못 먹기 때문에 그냥 미련 없이 넘겨도 될 것 같고. 어, 사가 잘 안 뜨네? 하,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. <laughs> 여기서 만약에 이 등급 중에서 이브 마스카라나 그런 거 이제 돌아가서 못 먹으면은 좀 슬픈 거잖아요. 맞죠? 그래서 일단은 빨리 나온 사 등급을 먼저 먹는 게 <clears throat> 그리고 보스방은 사 등급이 없잖아, 그죠? 어우, 야, 너무 편해. 여기는 사 등급이 없잖아. 그니까 일단 넘어가자. 음, 괜히 막 돌리면 안 돼. 이 등급 중에서도 분명히 좋은 게 있단 말이야. 그리고 이제 천사를 가냐 악마를 가냐 문제인데, 그것도 악마를 가야 됩니다. 삼 라운드부터 천사 확률이 삼분의 일인데 그거 노리다가 삼분의 일이 안 떠버리면은 이제 망하는 거기 때문에 무난하게 악마 가서 뭐 혈사나 페어나 이런 거 먹는 걸로. 이거 들어오는 게 맞았나? 아, 연사 max 날라갔네? 올스탯 어차피 못 먹는 거고, 쿼드라도 못 먹고. 어쨌든 아, 트리플도 날라갔는데? 칼? 아니야, 아니야. 어? 어, 섹션이지? 어, 나 바본가 봐. 오, 나이스. 아니, 오늘 어? 섹션 잘한 거 같은데? 나는 내가 쏘는 칼을 생각했네? 오케이, 그러면은 아, 잠깐만. 일단 트리플 빠진 게 조금 변수네요. 하필이면 그게 먼저 나와가지고. 보스방은 어차피 먹을 게 없고, 그대로 악마 들어가서 혈사 먹으면 완벽하다. 아, 삼 등급 어차피 못 먹어. 아, 큰일났다. 어? 사 등급이네? 일단 집어넣을까? 어, 잠깐만. 대박. 이거 먹고 쓰면은 보스방, 악마방, 그리고 사 등급 페어 아니면 혈사 나오는 거 먼저 먹자. 캬, 됐어. 이러면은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혈사를 쏘는데 쏠 때 애기가 추가로 나오기 때문에 혈사도 쏘고. 헉, 인큐네? 잠깐만. 어? 아니 너무 좋은데? 이러면은 같이 나와. 아, 깼다. 벌써 깼어. 사실은 또 힐링 미션이었던 거임. 혈사의 그 공격 방식을 방해하지 않으면서 섹션까지 쓸 수가 있다. 이제 삼 라운드거든요? 여기가 마지막인데 가서 닥터는 좀 그래. 관... 오, 뭐야. 야, 점 오배까지? 잠깐만. 이 너무 안락한데? 이렇게 내가 안락하게 살아도 되는 건가? 자, 이제 여기서 삼십칠 점 오 퍼센트 확률로 악마가 뜨는데 이게 떠줘야 돼. 아직 페어를 못 먹었거든요? 아, 근데 지금 페어 먹으면 죽는다. 한 칸 반이라서. 아, 그러네. 아, 이게 함정이 있었구나. 잠깐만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? 음, 일단 소울 하나 사주고. 여기서 소울을 사도 근데 반 칸밖에 여유가 없어. 너무 불안한데 그럼? 한 대도 안 맞으면 된다는 생각으로 하면 되긴 하는데 왠지 맞을 것 같아. 그래도 나오면 먹어야겠지? 딱 이 시기만 넘기면 돼요. 딱 이 시기만. 이 순간만 넘기면은 소울 안 나오나? 아, 이게 나오네. 잠깐만. 어? 이비라트 주머니. 아, 보이드 사 등급. 다른 거 혹시 뭐 사 등급짜리. 아, 구피가 날라갔네? 유구도 삼 등급이네. 왜 삼 등급이지? 캐릭터가 바뀌어서 그런가? 아, 나왔다. 혹시 사 등급짜리 뭐 먹을 거 없나? 악마방에? 삼은 어차피 못 먹으니까 버려도 되고. 메가혈사, 어비스랑 내가 좀 살 수 있는 거. 아, 어? 어, 뭐야, 다 돌았는데?
어, 잠깐만 버려. 자, 이제 여기서 <laughs> 완벽해요. 인큐에 페어에 혈사의 섹션에 칼이야. 자, 이제 여기서부터 오브를 제거해주고요. 이제부터 이 라운드, 이 라운드? 이 등급 이하 아이템만 먹을 수가 있어요. 아, 이것도 있었네. 이 등급 이하예요? 레이저? 어? 레이저? 일단, 일단 보류. 아니다, 아니다. 여기서 정해야 되는데? 아, 먹자. 연사 감소되지만 레이저. 이거 죽으면 진짜 소름일 거야. 비밀방 가봐라. 가보자. 오, 소울하트다. 하, 행운의 사나이. 행운의 사나이다. 나이스. <clears throat> 이 등급 중에서 좋은 게 되게 많았는데 너무 많은 전우들을 잃었다. 여기서 이제 체력만 조금 도배해주면은 충분히 클리어가 되지 않을까. 연사가 대부분 삼 등급이거든요. 연사.
로스트 소드 테크 다이스 방당 삼 번 이만 오천 원 가능한가요?
오, 야, 맞을 뻔? 아이고, 당연히 가능하죠. 악마 어차피 죽었잖아. 일단 여기서 피맥 아무거나 먹고 들어가서. 어, 악마 남았는데? 뭐야? 아, 아까 오브 때문에. 아, 오브가 사라지면은 영에서 일 등급이 나오는구나. 아, 근데 어차피 구피 안 되지 않나? 꼬리가 돌아가서, 꼬리가 돌아가서 이거 안 되고. 천사방? 영에서 이 등급이니까 어차피 락바텀도 못 먹고. 와, 근데 안 좋은 템 진짜 많구나. <laughs> 어, 다모클레스네? 안돼, 안돼. 구피 눈이랑. 어? 됐네? 잠깐만, 헤어볼, 눈, 꼬리 했으면 됐잖아. 이렇게 좋은 교훈 하나 얻었다. <laughs> 좋은 교훈 하나 얻었다. 이게 되네. 몸패 먹으면 연사 더 감소되고. 어? 아, 삼 등급이네, 북어티어. 아, 병재 사 등급.
어, 연사 max가 이 등급이네? 나이스. 연사 max 먹어주고. 이런 거 연사 조금 조금 챙겨야 돼. 지금 너무 느림보 뚱땡이라서 이런 거 좀 챙겨주고. 아, 맞으면 안 되는데. 나이스. 이거 뭐야. 유도는 삼 등급이고. 아, 유도는 안 되겠다. 자, 이 등급 이하로 어차피 rock bottom이 안 되기 때문에 홀리똥은 안타깝지만 버리는 걸로. 야, 쉴드 티어가 이 등급이야? 맞아? 잘못된 거 아니? 쉴드가 원래 이 등급이었나? 와, 이거 등급 정하신 분, 등급 매기신 분 게임 안 해보셨나 보네. 눈물이 눈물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아이템인데. 키두개 소울 하나라고. 일단 먹자. 소울이나 뭐 피맥이나. 악마는 지금 가기엔 좀 부담이 되니까. 그니까 쉴드는 적어도 삼 등급이거든요. 샤스도 내려줘. 일단 그게 문제야. 샤스를 내린다는 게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샤스가 내려가면 또 좋은 점이 있거든. 오히려 샤스가 내려야 좋은 게 더 많은 것 같아, 올라가는 거보다. 나이스. 황방은 또 무조건 봐야지. 먹을 만한 게 그나마 좀 쓸만한 것들. 와, 오브 빠지니까 영, <laughs> 영에서 이 등급, 일 등급? 너무 많은데. Bounce, Fire? Fire 혹시 모르니까. 이속도 좀 필요하긴 한데. 어? 이속에 샤스인데 이거는 먹을만 하겠다. 어차피 혈사의 섹션이기도 하고. 여기서 운 좋으면 소울하트 나옴. 안 나오네? 운이 없나봐.
그러면 이럴 줄 알았으면, 어, 아 뭐야. 이럴 줄 알았으면 이중성을 먹을 걸 그랬다. 천사를 들어가는 게 나았겠는데? 어? 설마. 오. 오! 아, 잠깐만. 어? 비밀방 배열이야. 근데 영에서 이 등급만. 카드 복사, 플립. 야, 오브. 부활이네. 그 방에서 부활이고 캐릭터 작아지고 연사업 되는 거. 그럼 부활할 일이 있나? 없을 것 같은데? 룬 복사랑 오십 퍼센트 확률로 눈물 막아주는 거 그냥 먹자. 어? 엄마 발이었나? 오, 네거티브 이 등급. 괜히 여기 쳐다보면은 먹고 싶어지니까 그냥 내려가자. 하, 나쁘지 않습니다. 그래도 초반에 먹어놓은 템들이 든든해가지고. 그러면은 지금부터 데미지를 못 올리는 건가? 카드 나이스. 야, 아, 점업에 이미 있구나. 뭐 거래, 뭐야. 거래하는데 써도 되고. 황방텔. 헉, 이비라트 주머니. 뼈아트네. 아이, 좋았다. 어이, 너무 센데? 나이스. 이 등급짜리 데미지. 그리고 들어가서 책 세트? 책이랑 카드 써서 요거 사주고 아이템 두 개 얻고 가자. 어? 육 초마다 일 초 무적은 필요가 없고. 와, 사클 버려야 돼. 매길 이 번? 어? 럭업에다가 연사업인데 이 등급이네? 나이스. 무난하다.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몬스터한테 달라붙어서 터지는 거. 아, 행성 먹을걸. 석탄을 못 먹잖아 어차피. 그러네. 딜적으로 좀 괜찮은 거 없나? bouncing도 필요 없고. 딜템 하나만.
아, 이게 삼 점 이 배. 그치, 저거는 어쩔 수 없다. 데미지 영 점 삼? 그래, 영 점 삼? 왜 안 올라가지? 오케이. 럭템을 근데 먹을 수 있는 게 없네, 그럼. 어? 뭐지? 뭐였지? 내가 또 늙어서 뭐 못 피했나봐. 하... 젊었을 적엔 다 피했거든요. 와. 야, 겨우 딜이 십인데 엄청 세네. 너무 마음에 들고. 여기서 템 하나 나와라. 아, 근데 소울하트면 나쁘지 않고. 어? 야, 소울하트 세 개. 연사업. 나이스. 이게 이 등급이야? 아이, 늙은 건 맞는데 병든 건 아닙니다. <laughs> 병든 건 아니에요. 이제 먹을 만한 게 또 뭐가 있나? 어, 연사 증가 이 등급이네? 영 점 삼밖에 안 올려줘서 그렇구나. 영 점 영구 뭐야? 여기서 바이블 일 등급짜리 먹고, 책 세트 나이스. 확률 더블. 벌스라이트 필요 없고. 아, 삼 등급이네. 선물 상자. 어? 레드 스튜? 이걸로 그냥 데미지 펌핑을 받아서 여기를 빨리 넘어가자. 그것도 나쁘지 않겠다. 와, 데미지 뭐야. 이야, 나쁘지 않은 듯? 그렇지, 허쉬는 이렇게 원래 녹아야 제맛이거든요. 오늘 허쉬 녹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. 와. 그리고 웬만하면은 이 데미지 가져가자. 데미지 십, 십이었으니까 적어도 이십까지만. 와, 어디냐. 오른쪽 아니면 왼쪽인데? 왼쪽에 걸어보자. 이게 또 몬스터 잡으면은 어느 정도 회복이 되니까 회복을 좀 하면서.
와, 쉴드 티어도 있어. 묻혔다. 아마 여기가 델리가 아닐까 싶은데 방이 가장 멀어서. 아, 이렇게 클린할 수가 있나 게임이. 아, 정말. 뭐야, 벌써 끝난 줄? 아, 왜 끝난 척해. 데미지 이십오나 가져왔어. 너무 나이스하다. 오, 눈물 막아줬어 방금. 어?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